안녕하세요. 오늘은 테니스 합니다. 포핸드 합니다.
포핸드 하지만 잘 못하는데 이제 점점 하면서 하면서 잘 하겠습니다. 유튜브 이거 안 좋으면 이거 해주세요. 하고 좋으면 이거 해주세요. 이거 해준다면 타코타코 하고 <laughs> 이거 해준 거는 안 한 거예요.
뭐요?
그리고 take back 할 때 포즈 취해봐. Take back 장전. 천천히 해봐. Take back을
그 두 손으로 잡고 앞에서 뒤로 당겨주는 거.
뒷기준 거?
Split step 한 번만 뛰어. 그리고 장전. 이렇게 잡는 거 있잖아. 이제 움직이지 말고.
죄송한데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이렇게요? 느낌이.
지금 이렇게 하는데 뭔가 이상해. 이 밑에 잡아봐. 밑에 잡아봐. 그 다음에 이렇게.
어때? 됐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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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잡았어. 물을 안 감는다. 물을 안 감고 있어.
살짝만 멀리 가자. 너무 가까워.
공이랑 조금 멀리. 너무 가까워. 그럼 힘이 안 나와.
안녕하세요. 케빈입니다. 오늘은 다시 하겠습니다. 하고 이거 저거는 비 이거 안 보여요. 보지 마세요.
아빠 들고 갈게. 아까 그거 했으니까.
봐봐. 이리 가버리면 안 되지. 이렇게 한 다음에 빵! 그래. 박자를 빵! 좋아. 박자 딱 맞춰. 좋아, 좋아.
케빈은 땅땅 혼자서 땅땅 일을 하고 있네. 아, 케빈은 혼자서 일을 하고 있네.
아무건 척, 아무건 척 이제. 한 손가락 들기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자, 방금 뭐 했다고?
방금 이거
안녕 한
더 웃긴 거 보여줄게요.
타이밍.
타이밍 해줄게요. 안녕, 바이.
아, 지금 어땠어?
좀 빨랐어.
오케이.
너무 빠른 거 아니야?
어.
그냥 안녕, 바이.
지금도 살짝 빨랐어.
아, 그래? 아, 이건 너무 빠른.
조금 뒤로 뒷걸음질.
빨랐다, 빨랐다.
박자 딱 맞춰보자.
누가가 타임. 이거 누나 말을 진짜. 안녕, 안녕.
좋아, 좋아. 좋아.
하늘 타임 날아가는데. 이렇게
지금 조금 빨랐어. 조금 빨. 오우, 퍼펙트.
하나
좋았어. 오, 훌륭해, 훌륭해.
훌륭하게.
자, 오, <laughs> 맞을 뻔했어.
이게 바로 케빈의 훌륭함입니다. 오늘 테니스, 이게 바로 테니스 유튜버 끝! 오케이? 오늘 이 곡을 파괴해버리겠습니다. 아, 이건 추가, 하나 추가.
우와, 어디 갔어?
이번엔 올라가겠습니다. 던던던.